안녕. 오늘 먹어볼 건 CU에서 파는 매콤달달 김치제육입니다. 가격은 1,300원이고요. 105g이 165칼로리네요. 쌀은 31% 들어갔고 나트륨은 420mg으로 하루 권장 섭취량이 21%입니다. 양념육은 돼지고기 앞다리살이고요. 볶음김치, 막김치, 조미김 이렇게 들어가는데 김치 유통 원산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. 김치 국산입니다. 모두 다 국산이네요. Good. 김치와 관련된 거는 국산이에요. 다른 거는 못 봤어요. 여러분들이 알아서 보시면 될 것 같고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을지. 요새 1,300원짜리 삼각김밥이 어디 있습니까? 와, 와, 드디어. 요새 조금씩 싸지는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진짜 완전 제육입니다. 식당이나 급식소에서 먹는 그 제육볶음 맛이고요. 적당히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양도. 이 가격에. 네, 맛있네요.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안녕.